잠꾸러기 타오.
대단하다.
<laughs>
정말로 네가 마법시험 100점을 맞은 거야?
그럼 그럼.
와, 타오, 대단해. 그 어려운 마법 주문을 다 외우다니.
오, 멋지네, 친구.
<laughs>
뭘 이 정도 가지고. <laughs>
치.
빵점? 아유, 말도 안 돼. 타오가 100점인데 내가 빵점이라니. 이건 분명 꿈이야.
뭐?
뭐?
꿈?
꿈?
그래, 맞아. 이건 틀림없이 꿈이라고.
슈잉, 그런 생각을 하는 건 이해가 되지만 현실을 받아들여. 마법의 1인자는 이제 나 타오라고. 이제 대마법사 타오님이라고 불러. <laughs>
아니, 요 녀석 보게. 타오야, 이제 그만 일어나야지.
마법 천재 일어나기는 무슨
응? 시험 시간에 자면 마법을 잘할 수가 없는데.
잠은 무슨? 와, 선생님!
너 요 녀석, 시험 시간에 잠만 자면 어떻게 좋은 성적이 나오겠니? 응? 자, 이제 시험 끝. 타오는 잠자느라 백지 시험지를 냈으므로 빵점이다.
네?
타오는 다음 시간에 혼자 재시험을 보도록 하겠다.
쌤통이다.
재시험에서 80점 이상 안 되면 한 달 동안 나머지 공부다.
아, 이번엔 우리가 꼴등이 아니겠군.
맞아, 우리는 이름이라도 썼잖아.
변신술 주문은 수루리 수루리 팡팡, 수루리 수루리 팡팡. 사라지는 주문은 비그다 비그다 휘리릭, 비그다 비그. 뭐더라. 외우는 건 정말 어렵다. 마법 안경 같은 건 없을까? 한번 읽기만 해도 저절로 외워지고 절대로 잊어버리지 않는 그런 안경. 으아, 마법 안경! 우와, 소원이 이루어졌어! 비그다 비그다 휘리릭, 비그다 비그다 휘리릭. 우와, 정말 안 잊어버렸어. 우와, 신기하다. 이야, 이제 100점은 문제 없겠다.
타오군! 공부는 잘 되어가는가?
무무.
어? 웬 안경인가, 타오군? 그사이 눈이 나빠진 겐가?
무무, 이건 보통 안경이 아니야. 마법 안경이라고.
뭐? 마법 안경? 그거 대단한 물건이군. 하지만 타오군, 그런 마법 안경이 갑자기 어디서 나타났는가?
<laughs> 어?
이상하다고 생각되지 않나? 내 생각엔 자네 또 꿈을 꾸고 있는 것 같구려.
뭐? 꿈? 그럴 리가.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건 꿈이 아니야. 아니야! 이건 꿈이 아니라겨.
참네, 책 빌리러 도서관에 왔더니 이 친구는 여기서도 자고 있네 그려.
포리.
타오군 일어나게. 공부 안 할 텐가?
포리? 무무, 포리? 아, 내 마법 안경!
허허, 잠꼬대까지 아직 꿈나라일세 그려.
포리, 포리. 아, 또 꿈이었네. 아유, 왜 이렇게 자두자두 졸린 거야? 좋은 방법 좀 없을까?
타오, 여기서 뭐하냐?
그냥 잠 좀 깨려고.
아휴, 너 타오 아무래도 잠귀신이 붙은 것 같다.
잠귀신?
그래, 갑자기 만날 잠만 오고 다른 일을 못하는 건 너한테 잠귀신이 붙어있는 거라고.
정말?
요즘에 서면 앉고 싶고 앉으면 눕고 싶고 누우면 자고 싶고 그러지. 그게 지금 잠귀신이 붙은 증거라고.
밤마다 방문 밖에 사탕을 내놓으면 잠귀신이 도망간대.
사탕?
응.
그렇지. 초콜릿이나 과자도 괜찮대.
어이, 가만히 있어봐. 그건 다 니들이 좋아하는 거 아니야? 잠귀신이니 뭐니 둘러대놓고 그 사탕 다 가져갈 셈이지?
이런 눈치채꾼.
이런 눈치채꾼. <laughs> 메롱메롱 잠귀신 타오.
<laughs>
정 그러면 잠 안 오는 약초라도 먹지 그러냐.
먹지 그래.
잠이 오지 않는 약초?
만날 잠만 자니까 친구들도 놀리고 시험도 망쳐서 걱정돼서.
잠 안 오는 약초라. 아, 하나 있어. 자, 이건 불면초야.
불면초?
먹으면 잠이 안 오고 말똥말똥해지는 약초야.
왜? 그래?
하지만 많이 먹으면 몸에 해로울 수도 있으니까 꼭 한 입만 먹어.
<laughs>
알았지? 이번 한 번만이야.
응, 걱정 마. 역시 샤오밍이 최고야. <laughs> 아블라카다블라, 수루리 수루리 팡팡, 비그다 비그다 휘리리, 보리보리봉. 졸았네. 어서 마시자. 불면초차. 어? 우와, 정말 잠이 깨네. 수루리 수루리 팡팡, 비그다 비그다 휘리리.
허허, 이번엔 타오가 80점을 못 받으면 한 달 동안 방과 후 축구는 물 건너 가버리는 건 그래.
보리.
잘해야 할 텐데.
얘들아, 합격이야. 시험에 통과했다고.
아, 축하해.
보리.
고마워. 샤오밍이 준 불면초 덕분이야. 그래서 잠 안 자고 공부할 수 있었어. 고마워, 샤오밍.
고맙긴 뭘.
<laughs> 기분 좋다. 불면초 먹고 매일매일 잠 안 자고 공부하면 곧 1등이 되겠지? <laughs>
자네 공부할 거라고 하지 않았나?
<laughs> 그럼 열심히 공부할 거야.
근데 지금 보는 건 교과서가 아니라 만화책 같네만.
아, 이것만 보고 공부하려고. 어차피 밤은 길고 시간은 많으니까.
잠보 타오가 이 시간까지 잠을 안 자다니 별일을세.
그런 게 있지롱. <laughs> 우와, 재밌다. <laughs> 내일 슈잉에게 다음 편도 빌려달라고 해야지. 이제 공부할까? 에이, 조금만 더 놀자. 어차피 밤은 길고 시간은 많다고. 해보자 이거지.
좋은 것도 지나치면 위험하답니다. 다시 말해 아무리 좋은 약초라도 과하게 먹으면 독초가 될 수 있어요.
우와.
타오, 어디가 아픈가요?
네, 선생님.
어디가 아픈가요?
네, 저 안 졸려요.
어젯밤에 무슨 일이 있었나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빨리 안 나오면 게임 안 시켜준다.
아,
몸이 근질근질하구만.
으아, 아무래도 잠이 오질 않아. 불면초 때문인가?
불면초?
실은 알려준 불면초를 먹고 마법시험을 잘 봤잖아.
응.
그래서 불면초를 많이 먹으면 더 자지 않고 공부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약초밭에서 많이 가져다 먹어버렸어.
아이고, 그런 무식한 방법을 쓰다니.
얼마나 먹었는데?
이만큼.
뭐라고? 그 정도라면 한 달은 잠을 못 잘 거야.
아, 정말? 잠도 안 오고 책을 봐도 머리에 들어오질 않아. 어떻게 된 거지?
요, 아자, 아뇨, 아니에요, 살려주시오.
꿈꾸나 봐. 부럽다. 나도 이젠 자고 싶다고. 양 한 마리, 양 두 마리, 양 세 마리, 양 542마리. 으아! 나도 자고 싶어. <laughs> 나 불면초 먹기 전으로 돌아갈래.
타오, 타오, 정신 차리거라.
선생님.
요 녀석! 시험 시간 내내 잠만 자면 어떻게 좋은 성적이 나오겠느냐? 어? 자, 오늘은 여기까지다. 타오는 잠자느라 백지 시험지를 냈으므로 혼자 재시험을 보도록 하겠다. 재시험에서 80점 이상 맞지 못할 시 한 달간 나머지 공부다. 알겠니?
네!
아우, 그래도 난 시험 끝나서 좋다.
<laughs>
자네 요즘 왜 이렇게 조는 겐가?
정말, 타오, 잠을 쫓는데 도움이 되는 약초를 알려줄까?
아니야, 됐어. 괜찮아. 약초 절대 필요 없어. 절대, 절대.
타오.
난 이렇게 잠 많은 내가 너무 좋거든. 지금 이대로 열심히 공부해서 시험에 통과할 거라고.
어이구,
너무 졸아서 머리가 어떻게 된 거 아니야?
약초에 의지하지 않고 스스로 참고 공부할 거야.
오, 웬일인가?
그래, 타오야, 잘 생각했어.
그럼 난 먼저 도서관에 갈게. 모두들 이따 봐.
그래, 열심히 해.
힘내시게.
상태가
우리 친구들 잠을 잘 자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이제 잘 알았겠죠? 너무 늦게까지 놀지 말고 정해진 시간에 꼭 잠자리에 들어야 해요. 우리 모두 약속!